도지 홀더분들 요즘 마음이 좀 흔들리실 겁니다. 도지코인이 며칠 만에 20% 이상 빠졌다가 다시 지지를 잡고 있잖아요. 업비트 차트 기준으로 현재 가격은 도지코인이 333원 선, 60일선이 329원에 걸려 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이 자리가 도지의 핵심 분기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도지 ETF가 거래 중이죠. 오늘은 이 ETF가 시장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와 어떻게 맞물릴지 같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우선 ETF가 뭔지 쉽게 좀 풀어드릴게요. ETF라는 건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인데, 이번엔 그 펀드 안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아니라 도지코인이 들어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그냥 증권계좌로 도지 ETF를 사면 그게 곧 도지코인을 사는 효과가 나는 구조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이제는 단순히 업비트나 바이낸스에서만 거래되는 게 아니라 기관의 투자자들까지 합법적으로 도지코인에 돈을 넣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실제로 반응이 어땠냐면 9월 18일 CBOE 거래소에서 도지 ETF가 거래를 시작했는데 첫날 예상 거래량이 250만 달러 정도였어요. 약 34억 정도가 되는데 그런데 불과 1시간 만에 600만 달러, 82억 원의 거래가 터졌다고 합니다. 예상치의 2배를 훌쩍 넘긴 거죠. 이건 시장에서 도지 ETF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났다는 걸 보여줍니다. 덕분에 도지의 가격도 바로 408원까지 치솟았었는데요. 최근 몇 달간 보지 못했던 가격대를 다시 찍은 겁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은 첫 ETF가 시작됐을 뿐이고 뒤에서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 카드들이 있습니다. 21쉐어즈는 도지 현물 ETF를 미국 증권 결제 시스템인 DTCC에 이미 상장을 시켰고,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도 도지 ETF를 신청해 놓은 상태예요. SEC가 이걸 10월 17일 전후로 심사해서 승인 여부를 낼 예정입니다. 만약 이게 승인이 되면 도지는 단순한 밈코인을 완전히 벗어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다음 줄에서는 제도권 자산으로 자리매김을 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승인이 지연되거나 거절되면 ETF 효과가 단기 반짝 이벤트로 끝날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일정과 시그널을 늘 실시간으로 잡는 건데요. 승인 여부가 발표 나는 순간 시장이 하루만 해도 완전히 뒤집힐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없이는 버티기 힘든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책을 드리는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시간 나는 대로 바로 우리 소통방 안내해드리도록 할 텐데, 저희 소통방에서 어떤 걸 나눠드리고 있느냐, 급등 코인을 매일 알려드리고 펀더멘탈도 정리해드리면서 제가 알아온 재단 일정과 언락 이슈, 그 밖의 일정 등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는 하루 종일 이런 코인 시황을 읽고 있는데 상승 관련 하락 관련 이슈들이 뜨면 바로 우리 소통방에도 알려드리곤 합니다. 그리고 그냥 이슈들을 던져놓고 끝이냐? 아니죠. 네, 이게 제 계좌인데요. 그냥 제 계좌 보여드릴게요. 이 수익들을 어떻게 내고 있는 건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이 계좌의 수익들은 대부분 차트 분석보다 이슈로 시작된 수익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번에 우리 소통방에 실시간 급등 코인으로 봉크를 찍어드렸었어요. 그때 실시간으로 제가 먼저 들어가야 한다면서 바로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그때 못해도 0.22원대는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를 최종으로 0.5를 잡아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었죠? 120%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만약 100만 원을 넣었으면 227만 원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1000만 원 넣었으면 2200만 원이고 1억이었으면 2억 2천이 되는 거였죠. 그때 제 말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랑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게 이슈만 보고서는 다 되는 건 아니겠죠. 저는 이 시장에서 7년 동안 연구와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별의 별 상황을 다 겪다 보니까 저만의 루틴이 생겼는데 간단히 일단 말씀드리자면 특정 이슈들이 뜨고 해당 코인의 차트를 봤을 때 특정 흐름들이 포착이 되면 그게 며칠 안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됩니다. 지금 유튜브로 다 말씀드리긴 어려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상승 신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옆에 보이는 번호로 간단하게 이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소통방 안내해드리고 상승 신호에 대해서도 공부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신호 포착은 처음부터 다 익히기는 어려우실 수 있으시니까 초반에는 제가 급등 코인 드리고 있는 것들로 수익을 시험해 보시다가 그 뒤로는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면서 이후에는 저 없이도 수익 보시는 투자자가 되어 보시는 거죠. 이 과정들도 모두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으로 수익 기회 얻어가시면 제가 너무 뿌듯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왜 무료인지 의심스러우실 수 있죠. 맞습니다. 제가 나머지 이슈들 정리해드리고 왜 무료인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지금 도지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지선입니다. 현재 도지는 299원 구간을 지켜내고 있는데 이 자리 내 차트를 좀 볼 텐데요. 중요해요. 이 가격대만 잘 버텨주면 투자자들의 신뢰가 붙으면서 ETF 기대감과 맞물려서 다시 위쪽으로 열릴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하지만 이 자리가 무너진다면 272원까지 다시 밀릴 수 있는 리스크가 있어요. 지금 도지는 334원대 거래되고 있고 60일선이 329원대에 걸려 있는데 이게 바로 시장에서 말하는 핵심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21선이 345원이 첫 번째 저항입니다. 이걸 돌파하면 380원, 그리고 400원까지는 열릴 수 있는 구조예요. 만약에 400원대를 확실히 뚫어주면 그 위로는 510원에서 570원까지도 열릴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299원이 붕괴가 되면 280원 부근까지도 빠질 수가 있으니까 손절 라인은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 도지 ETF 출범으로 인해서 시장에 실제 자금 유입 경로가 열리면서 지금 중장기적으로는 크게 열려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ETF에 대한 기대감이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지선이 무너지면 오히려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예요. 지금은 299원 지지 여부가 모든 걸 가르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를 지켜내면 ETF라는 호재와 맞물려서 강력한 반등 시나리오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저는 이런 흐름을 실시간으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지금 도지는 호재와 리스크가 동시에 존재하는 자리라서 대응이 없이 들어갔다간 큰 변동성에 휘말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슈와 차트를 같이 보면서 분석하고 대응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방금 제가 해드린 것처럼 이슈와 차트를 같이 분석하는 법을 나도 조금씩 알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다음에 매일 올라가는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서 시야를 먼저 넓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던 게 제가 소통방에서 그 많은 정보들을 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지 궁금하시겠죠. 저는 제 먹고 살 길은 7년간의 연구와 공부를 통해서 이미 안정권에 들어섰고요. 유튜브는 이제 취미로 하는 건데 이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구독자 한 명이라도 더 늘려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제 7년간의 많은 정보들과 여러분의 구독 한 번을 맞교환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걸로 만족하면서 뿌듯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제 정보들로 수익 보시고 이렇게 감사 인사도 이따금씩 보내주시곤 하는데 뭐 굳이 인사를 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매일매일 수익 날 코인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재밌게 수익 내고 있는데요. 이게 제 여생의 낙인 듯 싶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모든 것들이 왜 무료인가 설명해드리기로 했었죠. 저는 지금도 이 시장을 연구하고 있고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실 분들을 모집 중인 겁니다. 제 스스로가 연구 데이터였을 시절엔 물론 손실도 여러 번 맞고 시행착오도 수없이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확신이 생겼고 이 능력을 좀 더 좋은 영향으로 드리고자 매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제 연구 데이터가 되어주시는 대신에 제 모든 정보들로 수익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의 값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과 문자 한 통으로 끝내시면 되는 거고요. 옆에 보이는 번호로 이슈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소통방 안내해드릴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미심 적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정보와 소통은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돈은 진입하실 때 쓰시면 돼요. 물론 진입을 할지 안 할지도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여러분들의 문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에 도달하시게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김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